방송 중이래.
아, 그럼 시작한 거야.
이거 나 못하겠어. 꺼야겠는데.
줘봐봐. 언니 아까 뜬다 했다고.
어?
왜 꺼? 한 명 들어왔다. 언니 진짜 인기 없다.
<laughs> 나 인기 없어.
어. 아, 7명 들어왔다.
조심해. 끄자, 잠깐만.
안녕하세요래.
안녕하세요.
스토리인 줄 알았대. <gasps> 14명 들어왔어.
됐어. <laughs>
시율님 들어왔대.
야.
말도 갑자기 끊겼어.
이거 카메라를 어떻게 돌리지?
그 밑에 돌리는 거 있다.
카메라 어디?
아이, 바보.
이브를 처음 해봐서 이거 카메라 돌리는 걸 모르겠어요.
줘봐, 내가 바꿔줄게. 아, 너무 바보다, 정말.
라이브 방송이라는 거 잊지 마. 말 함부로 하면 안 돼.
어.
<laughs>
어? 언니 거 어떻게 바꾸지?
그니까.
언니 폰 너무 어려워.
줘봐, 줘봐. 내가 찾아. 저 이거 여러분 <laughs> 잠시만요. <laughs> 이거 카메라 어떻게 돌리죠?
아, 아까 분명히 있었, 그거 원래 댓글 들어갈 때 되는데.
어, 카메라를.
블랙베리라서 모르겠다.
아, 됐어.
됐어? 어머. 나도 언니 거 들어가야지.
잘. <laughs>
나도 언니 거 들어가야지.
저 잘 나오나요, 지금?
어, 나온다.
지금 수업 끝나고 와인 마시러 왔어요.
내 거 끊긴다.
저 지금 영국 아니고 아일랜드예요. 더블린.
Pimientos padrón,
응.
Thank you.
Confitada de pato, gamba al ajillo.
Thank you.
아일랜드 더블린이에요.
손 좀 치워주실래요?
네, 지금 Spanish tapas 먹으러 왔어요.
배우님 너무 가식적이에요.
영어로 얘기하라고요? 왜요? <laughs> 왜요? 모두들 잘 지내고 있죠? 맛있을 거예요. 저번에 여기 친구랑 왔는데 너무 맛있어가지고 제 룸메이트 데리고 왔어요. 룸메이트 인사?
안녕하세요.
네, 인지 언니. 사진 많이 찍어서 올려줄게.
맛있어.
맛있대요. 저는 그럼 맞아요. 분위기 좋아요. 저는 그럼 이제 식사를 하도록 할게요. 가영아. 셀카는 못 찍겠어요. 셀카는 진짜 어려운 것 같아요. 다음에 이거 칠리예요.
안 매워?
안 매워. 칠리를 구운 거예요. 너무 맛있어요.
음.
네. 다음에 길게 할게요. 고마워요.